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턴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영웅 나찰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번에 딜러 느낌 나게 잘 나왔더라고요. 지금 바로 나찰에 대해 알아보러 가시죠. 정나찰은 불속성의 레인저 계열입니다. 이번 영상을 위해 사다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사달 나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요 스킬입니다. 자콘도 참격을 시전하여 적의 영혼을 절단합니다. 다음은 재능입니다. 돌파를 하면 자콘도 피해 상승이 됩니다. 돌파를 하면 추가로 적콘도 공격 횟수가 세 번 늘어납니다. 돌파를 하면 생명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발동하며 생명을 최대 생명의 오십 퍼센트만큼 회복하며 일 회 발동이 가능합니다. 돌파를 하면 치명타 피해 이십 퍼센트 상승과 생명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치명타 피해가 오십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다음은 패시브입니다. 사별 달성 시 생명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피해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삼 달 달성 시 피해 삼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삼 달 이하 달성 시 피해 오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현재 착용 중인 지딜러 나찰 장비입니다. 나찰과 적염이 동시 출전 시 테마 참연기 스킬이 등장합니다. 다음은 나찰이 착용 중인 룬입니다. 불굴의 투지 사 세트로 추가적 피해 이십 퍼센트 상승을 챙기고 환영 연타 이 종 세트로 치명타율 십 퍼센트 챙겼습니다. 다음은 부딜러로 적염 선부제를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패시브의 파티불 원소 피해 상승을 해주는 효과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스킬과 돌파의 염리 스킬 사용 중 추가로 십 퍼센트 불 원소 피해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힐러로 천사입니다. 만약 마순이가 다이아 등급이라면 천사 대신 마순이를 사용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천사가 현재 풀돌이라 천사를 기용했습니다. 다음은 패시브용으로 화염서수를 사용했습니다. 나찰이 딜러라서 치명타가 중요하기에 치명타 피해 상승을 해주는 화염서수를 기용했습니다. 그 다음은 검선을 기용했습니다. 검선도 파티 치명타율을 올려주는 패시브가 있어서 출전시켰습니다. 그 다음은 보물입니다. 나찰과 적염을 위해 응경역사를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은 부딜러 보물로 여명의 광휘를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은 나찰의 전용 보물 여름 결정을 착용했습니다. 사콘도 스킬의 피해가 증가하는 보물입니다. 그 다음은 나찰의 전용 보물 영검의 심장을 착용했습니다. 에픽 보물부터 주기적으로 주변에 화염 선풍을 시전합니다. 그 다음은 천사의 전용 보물 레이저 조명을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천사의 전용 보물 오버로드 마커를 선택했습니다. 현재 불속성 착용 중인 신상입니다. 자, 이제 한번 이백팔 스테이지 나찰 성능 확인하러 출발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나찰과 적염을 선택했습니다. 방금 화염 회오리 보이셨나요? 나찰의 전용 보물 염병의 심장 보물 효과입니다. 그 다음은 힐러 천사를 선택하겠습니다. 나찰이 피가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패시브가 터지기 때문에 천사 또는 마순이, 천음을 비교하는 힐러 하나는 필수로 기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찰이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스킬이 일정 확률로 공격력이 상승됩니다. 그렇기에 나찰이 피 오십 퍼센트 이상 남도록 피량이 좋은 힐러를 선택해야겠죠? 나찰의 연계 스킬을 선택해보겠습니다.
나찰의 기준으로 작은 원이 여러 개 생기는 게 보이시나요? 나찰의 돌파는 피해가 상승하고 추가로 촌참을 시전합니다. 적염 스킬 증염 이후 시전 기간에 불안속 피해가 상승하는 스킬이 있습니다. 적염의 패시브와 스킬로 인해 나찰이 더 강력해요. 지기에 필수로 데리고 다녀야 합니다. 첫 보스전에 나찰의 돌파 성능을 보여드리고자 비도를 돌려서 선택했습니다. 원하는 나찰의 돌파 스킬로 인해 보스가 금방 사라지는 모습입니다. 현재 사달이지만 풀돌 나찰이라면 엄청 더 무서운 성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돌파를 하면 검서만큼 잡목 처리도 좋고 보스한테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검선은 돌파하기 전에도 성능이 좋다고 생각해서 나찰은 검선에 비해 살짝 아쉬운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람 속성 신규 영웅이 나온다면 재픽업으로 검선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딜러가 급한 게 아니라면 재픽업 때 검선에 투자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치만 아케이드 모드 또는 토벌전은 던전 등 다양한 속성을 키워야 하는 게임으로 불속성 대표로 나찰을 삼 대까지 키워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선과 화염차수 패시브 효과 덕분에 치명타도 잘 터지는 모습입니다. 나찰을 뽑아야 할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게임은 점수가 부족하기에 불딜러, 아가 또는 적용이 있다면 천천히 나찰을 키워나가셔도 대기에 불속성 딜러가 없는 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 보스도 적용 검선 화염차수로 인해 버프 몰빵을 받아서 금방 잡아낸 모습입니다.
바로 딜량 확인하러 가보실게요. 버프 먹기 전 나찰의 성능입니다. 나찰이 돌파만 된다면 엄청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한번 이렇게 해서 나찰의 성능을 알아봤는데요. 저는 딜러가 없는 유저라면 나찰 추천을 하고, 검선을 키우고 계신 유저라면 개픽업 때까지 조금만 더 존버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다양한 모드를 플레이를 하고 싶으시다면 나찰 사대까지는 만들어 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는 나찰과 검선 사이 플레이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삼 인 플레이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습니다만 지금 조합으로 검선을 부딜러 자리에 올린 다음 저렴까지 소환 후 사 인 플레이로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당분간 나찰의 중심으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하니 참고해주시고 다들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지턴즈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시바.